음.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도 이제 월요일이 밝았습니다. <laughs> 자, 이번 주, 어, 이번 주 장도 이제 고생하시고 <laughs> 이번 주에 돈 많이 많이 버시고, 러시아랑 뭐 우크라이나랑 이제 전쟁이 조금 끝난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래도 이제 장이 조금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어, 뭐 둘 중 하나라도 뭐 금리 인상을 조금 늦춘다거나, 어, 그리고 이제 전쟁이 휴전이 되거나 예, 끝나거나 이렇게 되면 주가가 조금 상승할 여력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 자, 오늘 코스피 시장 영 점 구구로 올랐고요. 코스닥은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개인, 어, 오늘 거래소 코스닥 모두 이제 매도세고요. 외국인이 오늘 거래소랑 코스닥 두 개 다 매수세로 이제 마감했습니다. 기관 금융투자, 어, 둘 다 이제 거래소 매수세로 지금 돌아섰습니다. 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저점 조금씩 올려주면서 아이고 조금 많이 올랐네요. 조금씩 이제 상승해 주고 있는 부분이고, 오늘 근데 약간 갭이 조금 떠 있는 그런 상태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로 주가가 조금 상승했는데 지금 코스피가 조금 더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 조금 더 이제 많이 오른 수순으로 지금 보입니다. 저점 대비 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왜 제 계좌는 안 오르죠? <laughs> 자, 자, 금요일, 예, 금요일 장세가 그래도 조금 좋았습니다. 다우랑 이제 나스닥이 일 점 이육, 아, 그리고 일 점 이팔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하면서 마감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요때 아마 이제 그 고용지표 발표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시월 이제 비농업 고용이 이십육만 일천 명 증가하면서 이제 마감했고요. 이십육만 일천 명 증가하면서 이제 발표를 했고요. 전문가 예상치인 이십만 오천 명보다, 어, 많은 수준이고, 시월달 실업률은 삼 점 칠에서 전달에 삼 점 오 상승했으며 시장의 예상치인 삼 점 오를 상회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펙이 이제 연말까지 감산을 이제 유지를 하기로 했고요. 어, 배럴당 이제 백 달러가 이제 목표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미국에서 계속 증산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얘네들도 이제 감산을 한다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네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그 정유 관련주들 중앙에너비스, 음, 그리고 어, 흥구석유, 어, 요 두 개의 라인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중앙에너비스가 지금 현재 대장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지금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봉을 지금 한번 세우고 나서 여기 지금 딱 받쳐주는 구간에 지금 매물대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이제 매도세가 조금 나오는 이런 구간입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양봉으로 채워줘야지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고, 여기를 만약에 이탈하면 다시 한번 이제 바닥을 다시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반드시 여기를 지켜주는 거, 어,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에서의 증산의 가능성에 대해서 자기들도 계속 얘기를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오펙은 이제 감산을 얘기한다고 하니까 뭐 둘 중에 이제 어떤 부분이 조금 더 이제 상승의 여지가 있을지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가 지금 어, 계속 이제 최다 확진이 되고 있는데 오늘 이제 휴마시스가 이제 관련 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한 삼 퍼센트 정도 조금 상승해서 이제 마감했습니다. 아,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했다가 마감했는데 요것도 휴마시스는 요 앞전에 이제 개인 이제 그 지분 경쟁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이제 많이 상승했었고요. 이 만 팔천 원을 이제 기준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 비엔씨도 지금 오늘도 주가가 조금 상승하긴 했는데 요것도 그때 이제 보톡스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슈가 조금 있다 보니까 그때 이제 주가가 이제 갭을 이제 많이 이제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행정처분이 지금 중지가 됐는데 요것도 이제 향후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조금 아직까지 악재가 이제 해소된 건 아닙니다. 어, 근데 이제 오늘은 아마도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조금 상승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예전에 이제 대표적인 뭐 신풍제약이나 그리고 이제 수젠텍, 예, 이런 아이들도 이제 관련 주식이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엘엔지 올해 겨울에 이제 대란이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지에스이, 지에스이 같은 경우도 주가가 에너지 라인은 요번 연도에는 진짜 피크인 것 같아요. 이제 오천사, 오, 오늘 오천백사십 원에 마감을 했고요. 이 전저 구간 여기를 지금 중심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성에너지, 예, 대성에너지도 마찬가지고 대성에너지도 똑같죠. 어, 그 같은 섹터인 경우에는 보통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삼천리. 음, 자, 삼천리는 진짜 <laughs> 너무 많이 올랐네요. 네, 삼천리는 이십칠만 오천 원. 여기를 이제 기점으로, 어, 주-, 기준점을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설 넘어선 패키지 오늘 이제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죠. 칠백십 조네요. 칠백십 조. 어, 이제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 뭐 국부펀드 얘기까지 뭐 현재 나오고 있으면서 이제 주가가 지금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한미글로벌이 지금 대장이고 시장에서 이제 새로운 약간 대장격인 코오롱 글로벌이 오늘 이제 이 윗꼬리죠. 윗꼬리를 아, 먹어주면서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오늘 갱신했습니다. 이만 천이백 원을 어, 지켜줘야 내일도 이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나머지들은, 나머지 아이들도 지금 많아요. 어, 그리고 나서 오늘 네옴시티에서부터 이제 그 재건주로 이제 약간 조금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휴전 얘기가 조금 나오면서 요것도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재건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제 데모랑, 어, 데모, 데모가, 데모가 여기서 이제 만 이천 원 구간이죠. 여기서 이제 최고가를 뚫으면서 오늘 이제 슈팅이 지금 올라왔는데, 어, 이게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대장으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동양파일, 동양파일은, 동양파일도 여기서 지금 거래가 이제 사실 많이 들어왔어요. 육안으로 이제 보이는 거래가 지금 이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제 동양파일이 월봉으로 보이는 거래량, 아, 육안에 보이는 거래량이 지금 들어와 와 있죠. 어, 그래서 요것도 관련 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유통 주식이 조금 작다 보니까 이 지금 이 등락폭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현대에버다임, 음, 자, 현대에버다임도 오늘 전고 근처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데모가, 데모만 바라보시면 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같은 이제 건축 라인으로 네옴시티랑 이제 그 재건주 이렇게 이제 넘어가는 게 아닐까. 아직까지 확실한 건 아닙니다. 휴전 얘기는 몇 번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한반도에 오늘 미사일 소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떨어지지 않나 싶은데 주말에는 엄청 이제 <laughs> 싸댔는데 오늘 또 얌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북한이 이제 미사일 쏠 때는 이제 한컴 라이프케어, 어, 한컴 라이프케어랑 이제 빅텍, 어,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가 조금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요게 유동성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바이든 이제 공화 지지가 오십 퍼센트, 민주가 사십 퍼센트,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예전에 이제 그 대통령 선거 때 그 한성기업이나 이런 애들이 이제 좀 올랐어요. 마사이 관련주인데 이제 그 바이든 이때 선거할 때 이때 요 보시면 이때 이제 엄청나게 많이 올랐었죠. 어, 그래서 재미로 그냥 조금 적어놨습니다. 어, 재미로 적어놨는데 요때도 이제 재밌었죠. 어, 예전에 힐러리랑 이제 트럼프 할 때도, 어, 좀 관련 주식이 있었어요. 요번에 이제 바이든 할 때는 바이든이 이제 태양광이랑 이제 그 풍력을 많이 밀어서 그때 이제 시장에서, 시장에서 그 관련주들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미국 이제 대통령 선거다 보니까 수급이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조금 많이 미쳤던 것 같습니다. 어떤 그 정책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이제 지금 수급이 이제 많이 들어오니까요. 사실 이제 미국이 뭐 아이알에이나 뭐 요런 것들도 사실 우리나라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치잖아요. 음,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시멘트, 시멘트가 지금, 어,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데, 시멘트, 고려 시멘트, 이 저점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 윗꼬리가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매매하기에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주봉이 이제 거래가 사실 없다 보니까 이 저점을 조금씩 올려주고 이 추세가 이제 많이 내려가는 요 부분에서 잠깐 반등하는 구간이라서 거래가 사실 조금 확실히 들어와 있으면 주가가 추가적으로 많이 상승할 수 있는데, 지금 요쪽으로 그냥 조금 수급이 조금 들어와 있는 요, 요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매매를 하신다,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여기 추세 라인이죠. 여기에서 뭐 한 이만 칠천 원, 아, 이천칠백 원이나 뭐 요쪽 라인으로 이제 매매하시고, 뭐 조금 이탈하면 매도하는 방식을 취하는 게 좋겠죠. 예, 그게 없으니까요. 거래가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성신양회, 성신양회가 아마 대장일 겁니다. 성신양회가 네옴시티랑, 어, 시멘트, 어, 대장으로 알고 있고, 요게 그래도 조금 더 이쁘네요. 성신양회는 그래도 거래가 조금 들어와 있습니다. 옛날만큼의 이제 고가의 이 거래가 터치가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저점에서 거래가 일정 부분 조금 나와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미래 금맥주.
<laughs> 자, 폐배터리 뭐 지금 현재 좀 많이 올랐는데, 폐배터리가 원래 이천삼십 년도에 이제 그 상용화 가능성이 있었는데, 유럽에서 또 이제 그 배터리 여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법제화가 조금 진행되면서 이 배터리 소재랑 그리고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조금 각광을 받고 있죠. 뭐 최근에는 뭐 리튬 관련주, 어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지금 폐배터리 이제 대장은 사실 새빗켐입니다. 새빗켐. 어, 새빗켐이 이제 얼마 전에 상장했어요. 근데 새빗켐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보호예수가 걸려 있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일단 조금 확인해 보시고 언제 이제 보호예수가 해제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해제되는지 그런 거를 조금 확인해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따라가는 애들이 성일하이텍. 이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가 음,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가 차트가 그래도 그나마 조금 더 좋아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코스모화학이 있습니다. 코스모화학. 코스모화학이 이제 코스모 신소재, 어, 그 라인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 요, 요 저점을 조금씩 올려주는 요런 구간에서 이제 매매를 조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전에 요때 이제 주가가 꽤 많이 상승했었는데, 이제 코스모 신소재가 지금은 조금 더 좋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어. 어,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코스모 라인이 조금 좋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전고, 어, 칠만 원 근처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코스모화학, 성일하이텍, 이제 새빗켐 요거 관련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새빗켐 같은 경우는 그 보호예수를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농심, 아, 건면, 제가 건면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건면이 또 인기가 많네요. 오늘 그 조금 하락을 했는데, 어, 농심도, 어, 이십칠만 원에서 지금이 현재 좋아요. 현재 지금 저점에서 조금씩 상승해가는 이런 추세는 좋습니다. 지금 이십칠만 오천 원에서 삼십이만 오천 원 여기 이제 박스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또 이제 농심, 음, 나쁘지 않습니다. 농심도 근데 조금 무거워요. 시가총액이 또 이제 크다 보니까 또 식품주들은 또 주가가 잘 안 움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움직임이 좀 둔하긴 한데, 그래도 요 한 이십팔만 원 라인이나 요런 라인에서 이제 박스형이니까 요런 구간에서 이제 매매를 하시면 손해보는 구간은 없을 것 같아요. 식품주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어, 보통 이제 보면은 이제 배당도 많이 주고 이제 하방 리스크가 사실 조금 작다 보니까, 음, 뭐 요런 이제 박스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만약에 이제 매매를 하신다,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제 추세 이게 하단 라인에서 이제 바로 이제 사시고 싶으면은 추세 하단 라인에서 매매하시면 되고, 좀 길게 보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박스 하단, 그리고 아예 이제 단기로 조금 보실 것 같으면 여기 차라리 최고가 근처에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온, 어, 요거 이제 관련으로 해가지고 리튬 오 톤, 어, 오만 톤 구매 계약 이슈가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이슈주들, 오늘 이슈주들은 어, 네옴시티 중에서 약간 추가된 게 이제 서암기계공업이 조금 추가됐습니다. 서암기계공업이 어, 네옴시티 이제 관련주들, 뭐 요새는 네옴시티 관련주가 아닌 게 없는 것 같아요. 건설주들은 다 이제 한 번씩, 예, 물고 스치고 <laughs> 지나가는 그런 관련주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오늘 테마를 조금 잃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케어랩스, 어, 케어랩스 같은 경우가 이제 매각, 어, 매각 뉴스가 이제 얼마 전에 있었어요. 케어랩스 같은 경우도 어, 여기 뭐 칠만 육천, 아, 칠천육백 원, 네, 칠천육백 원 아래는 잘 안 와요. 어, 근데 요 재무가 좀 괜찮을지 모르겠네. 근데 이제 개인들이 매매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주가가 이제 음봉도 조금 매도세가 조금 이, 있어 보이는, 예, 그런 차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피코그램. 아, 피코그램 오늘 이제 드디어, 음, 이슈가 나왔는데, 이제 주당 오 주 배정 무상증자. 요것도 이제 전고 라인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칠만 칠천삼백 원 여기에서 조금 잘 버팅겨 줘야 되겠죠. 아무튼 이제 유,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는 유보율이 조금 많았습니다. 육천에서 한 칠천 사이로 알고 있어서 예전에 이제 무상증자 테마를 탈 때 그 기대감으로 오르긴 했는데 무상증자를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발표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다올 인베스트먼트. 다올은 오늘 이제 토스 그림 인상 한도 제한 해제로 인해서 올랐고요. 오늘 이제 거래를 갱신하면서 주가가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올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어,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되고 오늘 이제 거래가 다시 터져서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천구백사십오 원 오늘 종가 잘 지켜주면서 이제 마무리를 조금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랑 이제 폴라리스 우노, 음, 이거 같은 라인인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이제 상한가 올라갔는데 뭐 딱히 이제 특별한 뉴스는 없고 클라우드 시장 확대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폴라리스 우노랑 폴라리스 오피스 요거 이제 같이 올라갔는데, 보통 이제 대표 상한가에 올라간 것 중에서 지분을 같이 공유하는 것들은 보통 이제 상한가에 올라가면 이제 따라 올라가는 그런 방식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어, 클리노믹스, 예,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음, 어, 조기 심근경색 연관 유전자 바이오마커 확보로 인해서 올랐습니다. 요거 이제 근데 거래가 사실 없네요. 클리노믹스는 거래가 사실 없어서 어, 요거는 이제 가격을 조금 확인하시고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육천구백팔십 원 요 종가를 지켜주면서 이제 거래를 해야 되고, 근데 오늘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이 조금 약간 매도세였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확인을 며칠 조금 보수적으로 이제 판단하시고 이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피씨 국내 최초 인공심장 개발 판매 독점권을 얻었습니다. 뭐 뉴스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뉴스는 나쁘지 않네요. 삼천구백삼십 원 여기 종가 지켜주면서 어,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메디아나 자동 씨피알 기술 특허로 해서 어, 오늘 상, 사, 상한가 못 갔죠? 아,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사천 원 여기 전저 구간에서 이제 거래가 이제 조금씩 주기적인 거래가 터지긴 했는데 거래가 많진 않아요. 주기적인 거래가 조금씩 터지면서 어, 주가가 오늘 상승했습니다. 음. 자, 태성, 어, 태성, 태성 같은 경우가 이게 아마 스팩에서 넘어온 것 같아요. 이 스팩, 스팩에서 넘어온 것 같은데, 스팩이 아니면은 뭐 코덱스에서 넘어온 것 같은데, 오늘 이제 이 차 전지를 도전한다. 요새는 이 차 전지를 다 도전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거래가 이제 조금 들어와 있습니다. 네, 거래가 육안에 띄는 거래는 아닌데, 그래도 이게 유통주식수가 아마 작지 싶습니다. 아, 시가총액이 너무 작네요. 시가총액 삼백오십일억에 이제 상장주식수 이만 사천백사십이 천주니까 요거 이제 이 종가를 지켜주는 거를 조금 확인해야 되는데, 아마도 이게 뭐 아니면 도일 것 같아요. 이제 시가총액도 워낙 작으니까 아예 이제 날아가든지 아니면은 이제 또 시장에서 이제 관심 없이 이제 하루하루를 <laughs> 지내던지, 어, 그래서, 어, 그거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어젠 같은 경우는 이 건강식품 글로벌 공급 계약으로 인해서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며칠 전부터 이 뭐 뉴스가, 뉴스를 알고 있었는지 이, 이 매수봉이 한 삼 일 연속으로, 어, 나왔네요. 어, 오늘은 이제 특별한 이슈는 없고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네옴시티 관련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그리고 뭐 이 차 전지 뭐 계속적으로 이제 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그리고 이제 뭐 금투세 관련 얘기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금투세가 계속적으로 얘기가 조금 나오게 되고 이게 진짜 통과가 된다고 하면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이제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이제 매매 수고하셨고, 어, 이번 주에 돈 많이 많이 버셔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